결혼은 건너뛰고 아이만 함께 키운다. 미국에서 뜨는 공동 육아의 세계. 사랑하지 않아도 부모가 될 수 있을까? 이 낯설고도 파격적인 질문에 미국의 수많은 사람들이 yes라고 답하고 있다. 요즘 미국에서 빠르게 확산 중인 새로운 가족 형태, 바로 공동 육아다. 이들은 부부가 아니다. 연인도 아니다. 하지만 함께 아이를 키우는 부모다. 네브래스카주에 사는 돈 피케, 그리고 파비엔 블루. 둘은 부부가 아닌 육아 파트너다. 피케는 싱글맘, 블루는 동성애자. 결혼은 원치 않지만 아이는 갖고 싶었던 두 사람은 공동 육아 사이트에서 만나 이메일을 주고받다. 육 개월간 화상 통화를 이어가며 서로를 알아갔다. 그리고 결국 결심했다. 우리 부모가 되자. 그들의 딸 인디고는 사랑의 결과가 아니라 합의의 결과로 태어났다. 그러나 그 아이를 향한 사랑만큼은 그 누구보다 깊다. 엘에이의 부동산 중개인 레이첼 호프도 같은 길을 택했다. 그녀는 결혼은 복잡하지만 아이는 내 인생의 목표라고 말한다. 인터넷에서 아빠가 될 사람을 공개 모집했고 그중 자신의 가치관과 맞는 폴 위너를 선택했다. 둘은 한 번도 연인 관계가 아니었다. 하지만 딸 그레이스는 그들 사이에 확고한 유대감을 만들어줬다. 사랑이 아니라 책임으로 맺어진 가족. 이게 바로 미국이 지금 주목하는 새로운 형태의 가족, 디자인 패밀리다. 이런 흐름은 더 이상 일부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다. 미국 전역에서 공동 육아를 희망하는 사람은 이미 십오만 명을 넘어섰고, 관련 포털 사이트 마담위, Family by Design, Co-Parent Match 같은 플랫폼이 성황 중이다. 이곳에선 배우자가 아니라 육아 파트너를 찾는다. 연애관 대신 양육 철학을 공유한다. 사이트 운영자 이반 파토빅은 말한다.
결혼은 선택이지만 부모가 되고 싶은 마음은 본능입니다.
전문가들은 말한다. 결혼 제도에 대한 회의, 그리고 나답게 살고 싶다는 개인의 욕망이 공동 육아를 확산시키는 원동력이라고. 특히 삼, 사십 대 전문직 여성들과 성소수자 커뮤니티가 이 트렌드의 주축이다.
이들은 결혼의 굴레 없이, 하지만 책임감 있는 방식으로 부모의 역할을 선택한다. 하지만 문제도 있다. 법적으로 부부가 아니기 때문에 양육권, 친권, 의료 결정, 상속 문제 등에서 분쟁이 생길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대부분은 변호사 입회하에 공동 양육 계약서를 작성한다. 누가 얼마를 부담하고, 누가 언제 돌보며, 결별하면 아이는 어떻게 양육할지 모두 조목조목 기록한다. 결혼 대신 계약으로 아이를 지키는 새로운 가족. 이건 낭만이 아닌 철저한 현실이다. 그렇다면 이런 가정에서 자란 아이들은 어떨까? 전문가들은 두 가지 시각으로 나뉜다. 하나는 긍정적이다. 부모가 연애 감정으로 다투지 않기 때문에 아이에게 안정적인 환경을 줄 수 있고 편견 없는 세상을 배우게 된다는 점이다. 하지만 또 다른 시각은 경고한다. 아이에게 소속감의 혼란이 생길 수 있다. 특히 부모 중 한쪽이 다른 연인을 만나거나 관계가 깨질 경우 그 상처는 결코 가볍지 않다. 이제 미국의 젊은 세대에게 결혼은 필수가 아니라 선택이 되었다. 그리고 가족은 혈연이 아니라 서로의 책임으로 이어진다. 이 변화는 우리에게도 묻는다. 가족이란 정말 결혼해야만 되는 걸까? 함께 아이를 사랑하고 지켜내는 것. 그것만으로는 가족이 될 수 없는 걸까? 사랑의 형태가 바뀌고 가족의 정의가 재작성되는 지금, 공동 육아는 우리에게 새로운 가족의 가능성을 보여준다. 결혼은 건너뛰고 사랑 대신 책임으로 아이를 키우는 사람들. 그들의 선택은 어쩌면 미래 가족의 시작일지도 모른다.